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바로 내일 두 곳이 거의 절정의 가성비로 나오게 되죠. 6월 26일은 아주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두 곳 다 서울에서 나오는 정말 입지가 남다른 곳의 청약인데요. 이런 기회도 10년 만에 올까 말까 한 것 같네요. 요즘 분양가 보면 정말 딱 질릴 정도로 하루가 다르게 가격대를 올리고 있죠. 청약에 대한 고민이 점점 깊어지는 시기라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틈새 같은 곳들이 나와준다면야 정말 사이다 같은 도전을 할 수 있게 되죠. 부동산 혼조세를 보이고 있는 요즘 이런 곳들은 빠짐없이 저인망식으로 기회를 깔아놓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단 하반기는 확실한 부동산 강세장이 전면적으로 시작이 될 조짐도 보이고요. 지금은 깨작깨작 내년도 2024년에 또 다른 부동산 궤적으로 진입하기 위한 의미 있는 징검다리들을 하나둘씩 놓아가는 변화의 조짐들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뒤로 빼놨던 의자 앞으로 끌어당겨서 보다 세밀하게 체크를 해나가시면서 동시에 과감하게 당첨을 노리고 도전하는 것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기가 됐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내일 나오는 이 두 곳은 꼭 빼놓지 마시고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 할 수 있겠죠. 먼저 그 첫 번째 내일 나오는 곳입니다. 바로 흑석자이죠. 일단 아파트 이름만 들어도 눈이 번쩍 뜨이죠. 그만큼 지금의 시세보다 이후의 시세가 압도적인 견인력을 가지고 무한직진을 계속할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무주택자, 유주택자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고 말할 수 있고요. 흑석자이 가격 포인트를 우선 살펴보면 일단 무순위 사후 모집으로 나온 곳 59C1입니다. 315동 103호죠. 1층에 자리하고 있고요. 그래도 일단 여기 당첨되신다면 층수 프리미엄은 약간 핸디캡이 있겠지만 무시 못하는 시세 분명 가져갈 수 있는 곳이죠. 이번에 나온 무순위 입주 분양가는 바로 6억 4천 수준, 그리고 확장비는 1,500만 원입니다. 당시에는 확장비 논란이 많았지만 지금 확장비 수준과 비교해보면 그닥 비싼 느낌이 안 들죠. 요즘은 2천만 원 훌쩍 우습게 넘어가고 있잖아요. 주변 시세 보시면 흑석 아크로리버하임 59제곱이 최고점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18억에 육박하고 있고요. 매매가만 15억. 흑석자이 자체 시세는 14억 가까이 형성이 되어 있네요. 액면으로 봐도 일단 당첨되면 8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가져갈 수 있는 곳이죠. 전세가를 살펴보면 59제곱 7억 가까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세입자를 빠르게 구하려면 이 수준보다 가격대를 내려야 하겠죠.
5구 C1 평면을 들여다보면 타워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자이 평면이라서 공간 구성도 훌륭한 편이라 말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나온 줍줍, 계약 취소분이죠. 여기는 서울 거주자만 가능하고요. 계약이 취소가 된 물량입니다. 여기도 306동 201호, 저층이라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평형이 굉장히 좋죠. 84A. 가격 포인트를 살펴보면 9억 6천선. 주변 시세 보시면 흑석 아크로리버하임 84제곱이 21억의 매매가를 보이고 있고요. 최고가는 25억을 찍었습니다. 자체 시세 흑석자이 84제곱이 18억의 시세를 보이고 있네요. 여기도 당첨되면 8억 이상의 엄청난 시세 차익을 깔고 갈 수 있는 곳입니다. 발코니 확장비 1,600만원 수준. 자체 전세 시세만 봐도 흑석자이 84제곱은 8억 정도 형성이 되어 있죠. 여기도 역시 전세 보증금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충분히 기회를 엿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84제곱 평면은 3베이 구조. 흑석 뉴타운에 위치하고 있는 자이 아파트 규모도 꽤 되는 곳이죠. 무려 1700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지하 5층에서 지상 20층 26개 동. 주변 교통환경을 보면 일단 단지에서 가장 가까운 역이 9호선 흑석역, 7호선 숭실대역, 더블 역세 환경 가지고 있죠. 청약 자격은 무순위 사후는 무주택, 유주택 상관없습니다. 전국 청약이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계약 취소분은 서울 거주자만 지원이 가능하겠습니다. 무순위 사후 접수는 내일입니다. 6월 26일 접수, 6월 30일 당첨자 발표. 계약 취소분 동일합니다. 6월 26일 접수. 그러나 당첨 발표일이 틀리죠. 6월 29일 발표가 되겠네요. 발표일이 서로 달라서 두 곳 다 청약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곳이 내일 나오죠. 바로 내일부터 접수가 시작이 됩니다. 여기 다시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여기는 주변 집값이 강동구라서 59제곱도 7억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84제곱은 11억이 넘어간 적도 있고요. 대체로 8억 이상으로 시세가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부동산 조정기가 오래 지속이 돼 있지만 그래도 서울에선 비교적 대단지 신규 택지지구로 조성이 잘 돼서 직주 근접의 입지적 강점이 있는 곳이기도 하죠. 다시 한번 뜨거운 경쟁이 시작이 될 듯합니다. 지난번 1차 청약에서 고배를 마신 분이라면 다시 심기일전해서 도전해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지금같이 부동산 상황이 불투명할 때는 이런 시스템으로 접근하셔도 충분히 승산이 있는 곳이기도 하죠. 잠재성이 일단 뛰어나기 때문에 내년을 넘어서게 되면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곳이죠. 바로 고덕강일 3단지 2차 청약이 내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지난번 1차에서는 500세대 모집이었는데요. 예상을 뒤집고 무려 19,900명이 신청을 했죠. 경쟁률만 40대 1. 얼마나 많은 분들이 여기 안 하겠다고 손절을 하셨는지 그냥 바로 미분양 예약이 된 것 같은 분위기였죠. 근데 뚜껑 열어보니까 이거 분위기가 예전과 많이 달라진 겁니다. 특히 청년층 1인 가구에서 폭발적인 반응 보였고요. 예상 밖에 일반 공급에서도 상당 호응이 있었죠. 1순위가 5,690명이 지원을 했어요. 그러니 특별한 계층에서도 공격적인 청약을 했지만 일반 1순위에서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한 것으로 보이죠. 이번에는 전체 590세대가 분양에 들어가게 되고요. 평형은 4구제곱으로 나오게 됩니다. 대상은 청년, 신혼부부, 생애 최초 일반에게 공급이 되겠고요. 분양가는 3억 1천만 원 수준, 월 토지임대료 35만 원 선입니다.
일단 사전청약은 당첨이 돼도 계약금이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첨돼도 자금 부담 일단 없고요. 2026년까지 본청약 기간 동안 여유가 있겠네요. 입지는 강일역과 상일동역이 도보로 30분 거리, 애매하지만 자전거, 대중교통 이용 시 10분 정도에 끊을 수 있겠고요. 9호선 4단계 연장 개통 기대할 곳입니다. 공공택지지구라서 서울, 경기, 인천 거주자 지역 당첨 비율 있겠습니다. 서울 50%, 수도권 50%. 분양 일정은 내일부터 특별 공급 시작됩니다. 6월 26일부터 접수 27일까지, 일반 공급은 6월 28일에서 29일까지, 당첨자 발표는 7월 12일이 되겠네요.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바로 내일 26일에 나옵니다. 서울에서 이런 기회를 만나보기란 정말 10년 만에 올까 말까 한 기회를 할 수 있겠죠. 두 곳 다 흔치 않은 분양이라서 꼭 체크를 하시고 넘어가셔야 되겠네요. 오늘 하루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에게 당첨의 행운이 가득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